쇼쇼언니의 흰 티 고르는 노하우. 몸의 군살을 커버를 해줘요. 목이 길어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보송보송하면서 약간 비침도 좀 잡아줄 수 있는 채신머리도 좀 지키면서 시원한. 오늘은 여름맞이 흰티 스페셜. 저 지금 제가 티셔츠를 쭉 한번 옷장에 있는 걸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는데, 오래된 10개 명품 안 부러운 게 새 저렴이 흰 티다. 아하. 생로랑 로고가 있는 소위 명품 티셔츠 누리끼리 해줬습니다. 1년 지나면 이렇게 누리끼리 해주고 새 자라 흰 면티 너무 예쁘죠. 오래된 10개 명품 안 부러운 게 새 저렴이 흰 티다. 저는 흰 티, 흰 셔츠는 무조건 새 옷이 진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해마다 그냥 뭐 자라나 아니면 아예 홈쇼핑 브랜드나 서너 장씩 구매를 해가지고 그 시즌에 실컷 입고 좀 누래지거나 이런 미련 없이 또 새로운 아이템을 사고 그렇게 화이트 티셔츠를 쇼핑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좀 권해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티셔츠 고를 때 정말 많은 분들이 네크라인에 대한, 그리고 소매 길이에 대한, 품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또 소재에 따라서 입었을 때 약간 drape가 된다고 하죠. 떨어지는 느낌이 또 워낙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쇼쇼 언니의 흰 티 고르는 노하우, 어떤 체형의 어떤 분들이 어떤 소재의 어떤 네크라인을 구매하시면 아마 성공적이실 겁니다. 이런 팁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는 최근에 좀 잘 입어지는 티셔츠예요. 제가 약간 좀 상체가 살짝 오버핏으로 떨어지는 재킷도 입고 셔츠도 입고 하다 보니까 티셔츠가 어깨가 너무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좀 너무 어조비로 보이고 얼굴도 커 보이고 해서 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 점점 어깨는 내려오면서 팔은 이렇게 팔꿈치 있는 부분까지 내려오는 길이의 제품들을 많이 고르게 되는데, 이 티셔츠도 사실 그런 기준에서 잘 입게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원포인트로 펜던트 같은 거 하나 살짝 들어가니까 또 너무 too much하지 않으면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요거는 면 100인데 약간 두꺼워요. 그래서 보통 면은 이제 수로 표현을 하죠. 뭐 20수, 30수, 40수, 50수, 숫자가 커질수록 얇은 겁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지금 한 20수 정도 사실 굉장히 두툼한 제품이고요. 이런 제품들도 수가 높아서 막 윤기가 나거나 막 좌르르하고 막 drape가 있고 이런 느낌은 아닌데, 장점이 뭐냐면 약간 형태감이 딱딱 살아있어서 그게 몸의 군살을 커버를 해줘요. 그래서 이런 그 면 100%의 톡톡한 힘 있는 티셔츠들은 너무 말라서 나는 빈약해서 싫어요 라던가, 아니면 아예 나는 좀 군살을 커버해줄 수 있는 겉옷처럼 입을 수 있는 티셔츠가 필요해요. 양쪽 끝에 있는 양쪽 체형이 가장 만족할 수 있는 저는 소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왜 남녀 티셔츠 구분이 거의 없이 여성 티셔츠도 목이 굉장히 좀 바짝 올라오는 게 사실 또 트렌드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어깨가 약간 보이프렌드 재킷을 입은 것처럼 남자친구의 티셔츠를 빌려 입은 듯이 딱 떨어지는 이런 스타일을 살짝 하이 웨이스트 진이라든지 뭐 이런 데다가 딱 받쳐 입으시면 요즘 스타일의 화이트 티셔츠를 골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걸 티셔츠를 한번 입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랑 어떤 느낌의 차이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몇 개를 갈아입어야 되는 거야? <laughs> 요거 예쁘죠? ZARA에서 구매를 했고요. 뭔지 모르겠는데 쉐입이 예쁘죠? 그래서 목 부분이 약간 넓게 이렇게 짜서 위로 올라오는 스타일이라서 면 티셔츠지만 살짝 스웨트셔츠처럼 보이는 요소가 있어요. 뭐 실제로 옷이 약간 두툼하기도 해서 속옷 색깔도 안 비치는 면으로 되어 있는 좀 오버핏의 제품입니다. 색깔이 일단 새하얗기 때문에 기본 이상 무조건 합니다. 이게 이제 누르스름해지면은 솔직히 예쁜 맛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때 되면 미련 없이 새 옷을 사신다 라는 마음으로 입어주세요.
산 순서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색깔을 보면 <laughs> 색깔을 지금 보면, 근데 사실 이제 뭐 락스 같은 걸로 세탁을 하면 보통 뭐 면이나 모달이나 이런 소재들은 좀 색깔이 밝아지긴 하는데 사실 또 그때뿐이고 원단이 좀 많이 낡아요. 락스를 많이 사용을 하면. 이제 그러다 보니까 흰 티셔츠를 아무리 내가 애지중지 하더라도 막 몇 년 이상을 입는 거는 사실 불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요거는 저의 추천템이네요. 입어보니까 너무 핏이 좀 예쁘게 나오고 목선이 깨끗해서 이렇게 그냥 하나만 달랑 입고 뭐 반바지 같은 거 입고 여름에 나가셔도 충분히 체형 커버를 좀 해줄 수 있는 스타일의 티셔츠입니다. 브이넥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브이넥 티셔츠를 또 좋아하는 사람은 되게 브이넥만 입고 라운드를 좋아하는 사람은 또 V는 나랑 안 어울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브이넥 티셔츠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제가 입고 있는 것도 면백이긴 한데 되게 얇아요. 그래서 얇은 V로 되어 있는데 약간 좀 많이 파여 있는 이제 그런 느낌이 있는 티셔츠입니다. 근데 이런 V는 특히 내가 목이 좀 짧거나 그다음에 얼굴이 좀 동그랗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V를 입으시면 약간 더 이제 오늘 좀 괜찮아 보이는데? 라고 느끼시는 부분이 생길 거예요. 근데 이 V에서는 이제 문제가 뭐냐면 승모가 좀 솟구쳐져 있으면 이렇게 V가 좀 더 강조되는 느낌? 좀 들리는 느낌이 있고 본인이 이제 봤을 때 이게 쇄골이 보여야 되는 사실은 파임인데 없으면 그게 되게 보기가 싫다고 안 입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어쨌거나 저쨌거나 목이 길어 보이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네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V로 해서 요거는 어깨가 조금 더 내려왔으면 제가 더 좋아했을 것 같은데 정어깨이기 때문에 지금 빈약해요. 여기 뽕 너무 넣고 싶고요. <laughs> 지금 뽕 너무 넣고 싶고 지금 제 풀샷에서 내 골반 너무 나와 보이는 거에 제가 굉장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이제 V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V를 하나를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같은 V인데 약간 좀 모양이 좀 달라요. 요거는 조금 더 이렇게 좀 길쭉한 깊은 V의 느낌이고 요거는 살짝 옆으로 약간 벌어진 V거든요. 요것도 느낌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궁금해요, 언니.
그리고 이거는 되게 얇은 소재여서 조금 비칩니다만 한여름에 입으시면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 이렇게 가장 더울 때 입을 수 있는 정말 찬기가 가득한 리오셀 소재예요. 이거는 이제 사실 이제 환경을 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재생 섬유를 가지고 나중에 뭐 환경 분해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개발을 해낸 소재인데, 일단 여름에 레이온 계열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원하고요. 잘못 열을 가해서 빤다거나 이러면 굉장히 콩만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조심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요거는 지금 V가 살짝 목선이 좀 더 옆으로 파여 있거든요. 이게 조금 더 뭔가 좀 여성스럽게 네크를 좀 보여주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옷이 좀 더 이렇게 툭 떨어지기 때문에 좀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는 대신 잘못하면은 이렇게 살이 겹치는 부분에 들어가가지고 잘 안 나오는, 이렇게 중간중간 좀 빼줘야 되는, 뭔지 알지?
언니 근데 얇은데 속옷이 별로 안 비치는 것 같아요.
애로사항이 좀 있죠. 왜냐면 제가 완벽한 누드 색상을 골라서 입은 데다가 특히 이런 걸 입으실 때는 그 풀 컵으로 되어 있는 브래지어를 필수로 챙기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반컵 튀어나오죠, 윗선이. 그다음에 4분의 3컵 잘못 입었는데 가슴 윗살 없으시면 티셔츠 안으로 꺼져서 들어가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컵에서부터 끈까지 연결해 줄 수 있는 완전 풀 사이즈를 입어주셔야 이렇게 얇은 걸 입으셨을 때 가슴선에 어디에 이렇게 말려 들어가거나 브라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컵 모양이 튀어나온다든지 하는 거 없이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그 찰랑찰랑한 소재가 왜 우리 보통 이제 한쪽만 살짝 넣고 꺼냈을 때 좀 여기가 우글우글거리는 게 없기 때문에 아마 훨씬 더 좀 옆구리나 이런 부분들 신경 쓰이실 때 나으실 거예요. 예쁜데 너무 얇다, 너무 힘이 없다, 나는 저거 하나만은 입고 못 나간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타협점이 되는 소재가 있어요. 요게 코튼 모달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비교가 되시지만 약간 크림색이에요. 새하얀 백티 입는 날과 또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의 티셔츠를 입는 게 또 활용도가 살짝 다르기 때문에 이 컬러도 있고, 컬러랑 그다음에 이렇게 원단에서 오는 실루엣을 비교해 드릴게요. 지금 요게 코튼 모달. 그래서 보통 코튼 모달이라 하면 6대 4예요. 코튼 60에 모달 40. 이거를 이제 보통 코튼 모달이라는 이름으로 업계에서 명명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면 소재랑 아까 보셨던 그 리오셀 100%로 돼 있는 소재랑 좀 섞여 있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굉장히 촉감도 좋고 입었을 때 좀 보송보송하면서 약간 비침도 좀 잡아줄 수 있는 타협점. 그래서 저는 코튼 모달 소재를 뭐 봄 티셔츠, 여름 티셔츠, 가을 티셔츠 모두 좀 고르게 입는 편인데, 사실은 제가 그 한 재작년쯤에 판매를 했던 로렌 비달이라는 브랜드의 수피마 100%의 티셔츠 시리즈가 있었어요. 그게 딱 이 색깔이 있었는데 2년을 너무 많이 입어서 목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비슷한 거를 찾아 찾아 헤매다가 드디어 자라에서 똑같은 색깔의 소재도 굉장히 비슷한 제품을 찾아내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하얀 거는 지금 요런 색깔, 그다음에 제가 이렇게 우리 카메라 기술이 좋아서 이게 구분이 되려나요?
안 되나요? 그리고 요거는 좀 다르다. 입는 날이 다르다. 여기에 입을 수 있는 재킷도 종류가 다르고 여기다가 입는 뭐 하의의 색깔도 조금 저는 좀 다르게. <laughs> 눈으로 보면 다르지? 화면에 안 나올까 봐. 나이 많아서 그래. 근데 어쨌든 약간 이 크림톤이 너무 예뻐서 저는 선택을 한 옷이기 때문에 이 제품도 아주 흡족하게 제가 보고 있어요. 나이가 드니까 민소매도 약간 이 정도 소매가 살짝 있어야 어디 가서 좀 벗겠더라고요. 그래서 민소매도 이런 식으로 소매가 좀 달려있는 이제 이런 제품들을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한여름에 정말 더울 때는 딱 이렇게 해서 반바지에 입으면 채신머리도 좀 지키면서 시원한 그런 룩이 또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마지막은 요거까지 보여드리고 제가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할게요. 요게 약간 그 겨드랑이나 이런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자켓을 입거나 가디건을 입을 때 입는 용도로 구매를 하는 옷이에요. 왜냐면 가끔씩 어디 가서 이제 더울 때 살짝 벗거나 그런 용도로 쓰는 거라서.
저 끝에서 저 끝까지 다 어깨처럼.
그렇다면 제가 더욱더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어깨가 빡! 어깨가 쫙 넓어 보이는 티셔츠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좀 약간 이런 식으로 어깨 끝이 좀 나와 있는 티셔츠를 선택을 하고 겉옷은 요것만큼 어깨가 내려와 있는 좀 오버사이즈를 입는 편이기 때문에 아주 저의 또 취향 저격템으로 요거를 좀 입으면 뭘 입을 때도 왜 티셔츠 여기가 말려 올라가지도 않고 특히 왜 카디건 입을 때 중간에 티셔츠가 여기 껴가지고 색깔 다르게 보이고 막 이런 거 너무 지저분하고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생긴 게 대부분 이렇게 들면 여기가 보이거든, 속옷이. 요건 안 보이게 나와가지고 이게 괜찮더라고. 이게 굉장히 또 좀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안 그러면 이걸 입고 여기다가 브라탑을 또 입어야 돼.
맞아.
그치. 그래서 하나만 입을 수 있는 티셔츠 이렇게 권해드릴게요. 다 자라에서 샀어요, 이번에는. 그래서 지금 코튼 100%의 이 티셔츠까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화이트 티셔츠를 좀 깨끗하게 색깔을 유지를 하려면 어떤 분들은 뭐 드라이 클리닝을 굳이 나는 맡긴다부터 시작해서 뭐 락스를 뭐 섞어서 한다, 뭐 삶는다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완전 화이트 티셔츠만 모아서 따로 빨아요. 그리고 때를 기본적으로 다 벗겨낸 빨래가 완료된 상태에서 락스물을 뭐 대야에 그냥 소주잔 한 잔 정도 그렇게 넣어가지고 살짝 담궜다가 한번 헹궈서 이제 건조를 시키는데 락스를 넣고 삶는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염소계 표백제가 기체 상태로 이제 폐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폐에 굉장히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몸을 상하게 하는 <laughs> 방법입니다. 특히 락스물에 먼저 담궈서 그 다음에 세탁기를 돌리실 때가 있는데 그것도 역시 그 세제와 락스가 이제 만났을 때 변색을 유도하기가 굉장히 쉬워진대요. 그래서 락스물에 담그거나 사용을 해서 세탁을 하는 거는 기본 세탁에서 때를 제거한 후에 항상 뽀송뽀송 하얗게 새 옷처럼 입으셔서 예쁜 우리 쇼쇼TV의 구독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쇼쇼니 여러분. 선글라스 편에 대한 커뮤니티 글들 제가 너무 잘 읽어보았습니다. 제가 주인을 찾았던 우리 생로랑 선글라스랑 그 다음에 셀린느 선글라스에 대해서 또 요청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기 때문에 일단 생로랑 선글라스의 주인공을 발표를 해볼게요. 이번 코로나 여파로 결혼식도 미뤄지고 신행도 취소가 될 위기에 놓인 우리 씨, 장 씨에게 생로랑 선글라스 이렇게 케이스까지 해서 딱 깨끗하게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예쁘게 쓰시고 또 신혼인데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또 쇼쇼TV 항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셀린 선글라스는 저한테 요청해 주신 분 중에 워낙 광대가 없는데 이번 기회에 패션 피플이 되고 싶어요 해주신 우리 심님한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마 쓰자마자 오, 저 사람 스타일 심상치 않은데 요런 인상을 뿜뿜 해보실 수 있으실 테니까 기대하시고 이렇게 깨끗하게 역시 케이스에다가 쏙 넣어가지고 안경 닦기까지 풀세트로 보내드릴게요. 이번 이벤트에 혹시 당첨 안 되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깨알 같지만 아주 알찬 이벤트를 준비해서 또 깜짝 나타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당첨되신 두 분은 요 아래쪽에 이메일 주소로 성함, 주소, 연락처 보내주셔야 저희가 무사 배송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